안녕하세요. 화목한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오늘 말씀대로 하루를 보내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자녀된 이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며 여러분은 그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많은 영향을 주는 매체는 무엇입니까? 구체적으로는 어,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어떤 매체에 많이 노출되어 사십니까? 최근에 많이 듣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저는 최근 들어 일을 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을 자동화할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있어요. 이동 시간이 길고 강의 준비 시간이 많이 드니까 급하고 중요한 일에만 몰두하게 되는데요. 덜 급한데 가장 중요한 일을 미루게 되는 상황이 자꾸 놓여서 고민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방법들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메시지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좀 더 다른 관점에서 보면요. 어, 어떤 메시지가 영향을 주는가 보다 이번에는 어떤 사람의 말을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흔들리고 생각을 바꾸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죠. 여러분에게 많은 영향을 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취업을 돕는 사람일 것이고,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면 승진에 영향을 주거나 커리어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일 것이고, 가정을 이뤘다면 배우자, 자녀가 있으면 자녀의 영향이 크겠죠. 이렇게 나에게 영향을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나에게 영향을 주는 사람은 무엇인지, 또한 더 나아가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게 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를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감정이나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매우 현실적인 문제, 현실적인 상황, 현실적인 메시지, 현실적인 사람일 것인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러한 상황, 사람, 메시지보다 하나님이 크다라는 것을 간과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외부의 소리들, 외부의 사람들, 외부의 상황들에 눈이 멀고 맙니다. 그러한 외부의 상황, 사람, 메시지는 불안을 조장하고요. 걱정을 하게 만드는 메시지와 사람들, 그리고 상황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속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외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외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게 집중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 내면을 보라고 합니다. 더 정확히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주목하라 말씀합니다. 성령님이 세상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소리, 성령님의 소리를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시간을 비워두고 저녁 때나 아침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필요한 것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일하는 중에 혹은 공부하는 중에 어떤 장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핸드폰 배경화면을 볼 때마다 오늘 아침에 했던 큐티 말씀, 어젯밤에 읽었던 말씀을 띄워놓는다든지, 밥 먹는 시간마다 밥은 매번 먹을 테니까 점심시간마다 점심을 먹은 이후에 기도 시간을 갖는다든지, 또한 일하는 중간중간에 혹은 취업을 준비하는 중간중간에 화장실을 갈 때마다 가는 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다든지 하는 등 일상 속에서 내면의 소리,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장치들을 마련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수강생들을 향해서도 기도하면서 동시에 짧게 짧게 그 순간에 느끼는 감정들이나 걱정들이나 불안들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을 갖는데요. 오늘 여러분도 내면의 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장치를 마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치를 만들면 좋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장치를 마련할 때 전제해야 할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우리는 외부의 소리와 외부 사람에게 귀 기울이는 법에 익숙해져서 내면의 소리 듣는 데 서툽니다. 그래서 한 번 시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훈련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시간이 걸리니 인내심을 갖고 외부 소리에 문을 닫고 귀를 닫고 성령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하십시오. 자, 오늘부터 그 훈련을 시작하면 어떨까요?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메시지, 사람, 상황보다 크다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순간순간, 중간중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에 따라 순종하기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함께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장치를 마련하고 인내심을 갖고 훈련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